이동 한번 해볼게요. 자, A, B, C 뭐부터 이동할까요?
등반자 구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할 때는 로프 던져서 넘긴 다음에 두 발, 세 발 빼고 에반스 매듭에서 반대쪽 당겨서 나비 매듭하고 카라비나 걸고 와이어 걸고 다시 반대쪽으로. 맞죠? 그죠? 근데 내가 이렇게 매달린 상태에서 그렇게 하기에는 굉장히 힘들어요. 이 상태를 그대로 매달린 상태에서 딱 만들 수 있거든요. 한번 해보실래요? 와이어 sling 두 개 가져오시고요. 네. 로프는 요거. 자, 본인이 여기 지금 매달려 있다고 생각하세요. 네. 그리고 이거랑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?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로프 가져갈 때 어떻게 가져간다? 뭐 백에 가져가셔도 되지만 최대한 가볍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로프 딱 이렇게 한 줄 딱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올라가든, 커넥터 다 하셨죠, 그죠? 사다리 타고 올라가든 올라가서 내가 작업하고 내려갈 로프 때 회수 로프를 설치하고 내려가는 겁니다. 이거는 설치하고 올라갔지만 한번 여기 밑 뭐 wire sling 가지고 한번 만들 수 있는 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카라비나 두 개 만들어주세요. 이거 학교 건가요?
예.
오케이. 자, 오케이. 시간 관계상 제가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밑에서 하는 거랑 똑같잖아요. 맞죠? 방금 로프 넘기고 또 이렇게 할 거잖아요. 그래서 걸고 또 이렇게 할 거잖아요. 자, 제가 원하는 거는 이거 말고, 자, 로프를 이렇게 걸려있다고 생각하시고요. 자, wire sling을 먼저 내가 진짜 매달려 있잖아요. 이렇게 딱 매달려 있잖아요. 그러면은 wire sling을 먼저 하나 설치를 하시는 겁니다. 하나 더 주시고요. 오케이. 이렇게 딱 끼워놓으세요. 안 빠지게. 네, 끼워놓으세요. 오케이. 자, 그리고 로프를 하나 가지고 왔죠. 이 로프에 워킹 로프를 먼저 쭉 내려줍니다. 워킹 로프. 바닥에 닿을 때까지 내려줘야겠죠. 그리고 이게 또 회수 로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워킹 로프의 회수 로프 길이만큼 또 이렇게 반 접어서 절반 정도를 내려주는데 조금 더 길게 해서 내려줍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나비 매듭을 하는 겁니다. 아유, 두 개. 자, 두 개를 하고 카라비나에다가 나비 매듭을 걸 건데, 자, 보세요. 자, 제 기준으로 이 제 가까이 있는 카라비나가 있고 멀리 있는 카라비나가 있죠. 제 만약에 가까이 있는 카라비나에 걸었으면 얘도 가까이 있는 카라비나에 걸어야 되고, 바깥쪽에 걸었으면 얘도 바깥쪽에 걸어야 되고, 이렇게 설치하시면 회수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여기서 어떻게 저 안쪽에 한번 걸어볼게요. 이쪽으로 가까운데.
그쵸? 그리고 working rope 걸어주시면 됩니다. Working rope는 당연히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설치가 됐고, 회수 로프가 없죠, 그죠? 회수 로프를 다시 처음에 내가 두 번 내렸던 거를 가지고 설치하시는데, 잘 보세요. 자, 아까 설명드렸던 겁니다. 여기서 얘를 가지고 와야 되잖아요. 여기다 이렇게 설치하면 된다, 안 된다? 와이어가 없을 때는 가능한 겁니다. 근데 와이어가 있으면 어떻게 된다? 이 와이어를 벗겨서 가져가야 된다. 그러면 어디로 설치해야 됩니까? 자, 요렇게 아니면 요렇게. 이쪽에서 이거 유튜브 나가는데 이거. 자, 요렇게 해서 working, 그 다음에 회수해서 와이어 sling을 가지고 회수가 되는 겁니다. 이해되시나요?
네.
돈이 매달렸다 생각하시고 와이어 sling을 두 개를 먼저 걸어놓고, 그 다음에 내가 working rope 길이만큼 빼고 working rope에다가 이걸 회수 로프까지 써야 되니까 두 배보다 살짝만 좀 더 빼세요. 그리고 거기에 나비 걸고 걸고 working 걸고, 거기다가 뭐 도르래 거시려면 도르래 거시고 해서 회수 로프는 바로 거는 게 아니라 나비 매듭에 제가 가까운 데다 걸었잖아요, 카라비나를. 그런데 만약에 아까 처음에 여기다 걸었으면은 회수 로프를 요렇게 설치하면 안 되고 요렇게 설치하시면 그 와이어를 벗겨낼 수 있게. 자, 아까 전에 와이어 없는 거랑 와이어 있는 거 비교하면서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. 그거 한 번 더 실습하시고 다른 걸로 또 넘어가겠습니다. 한번.